네, 안녕하세요. 헬파티입니다. 네, 오늘의 운동 영상은 이 어깨 운동인 밀리터리 숄더 프레스를 한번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이 밀리터리 숄더 프레스는 한 개 이상의 관절을 사용하는 다관절 운동이고요. 한 개 이상을 사용한다는 거는 여러 가지 근육들을 같이 쓸 수 있는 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이 밀리터리 숄더 프레스는 주동근은 전면 삼각근, 그 다음에 측면 삼각근, 전완근, 그 다음 뒤에 삼두근, 등 근육, 코어 근육, 하지 근육까지 정말 다양한 근육들이 사용되시고요. 이 스탠딩 밀리터리 프레스는 인체에서 가장 긴 역학사슬을 가지고 운동하는 동작이세요. 이 역학사슬이란 이 근육은 하나하나씩 부위별로 나눠져 있지만 어떠한 움직임에서 하나의 연결체로 같이 사용하는 것을 말해요. 이 스탠딩 밀리터리 프레스는 다른 운동들보다도 훨씬 더 많은 근육들이 같이 쓰이세요. 이 운동 동작은 그냥 바벨을 잡고 머리 위로 올리는 동작이지만 상당히 신경 써야 될 게 되게 많으세요. 그래서 제가 정확하게 여러분들한테 하나하나씩 주의해야 될 점과 그 정확한 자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그럼 이제부터 이 실전으로 밀리터리 숄더 프레스를 한번 여러분들한테 정확하게 자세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우선은 이 바벨을 잡는 넓이가 중요하신데, 이 바벨을 잡는 넓이는 이 손목과 팔꿈치가 이렇게 수직이 되도록 정확하게 왼쪽 오른쪽 중심을 가운데로 잡아주시면 되세요. 항상 이 바벨을 잡을 때 이 손목과 팔꿈치가 수직이 되도록 꽉 봉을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 손바닥은 이 대각선으로 일직선이 아니라 살짝 비스듬하게 잡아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바벨은 끝까지 쇄골 아래까지만 내려주시고, 양쪽 견갑골은 아래로 안쪽으로 모아주세요. 턱은 아래로 몸 안으로 이렇게 가볍게 잡아당기세요. 그리고 몸통을 살짝 뒤로 비스듬하게 두어주시면서 엉덩이 힘을 강하게 쫙 주셔야지만 허리의 부담을 덜 느끼실 수 있으세요. 그 다음에 엉덩이에 힘을 주셔야지만 몸통을 정확하게 고정이 가능하세요. 그리고 나서 발 넓이는 편하게 십일자로 만들어주시고, 이 준비가 되셨으면 이 바벨을 수직 위로, 정수리 위로 보내준다는 느낌으로 수직으로 쭉 밀어주면서 만세 해주시면 되세요. 이 보통 측면에서 보시면 이 바벨이 정수리 머리 위로 쭉 올라가시는 걸 볼 수 있고요. 양쪽 날개뼈는 안쪽으로 아래로 내려주셔야 돼요. 다시 천천히 가슴 끝까지 쇄골 쪽으로 내려주시고 수직 위로 끝까지 다시 내려주시고 쭉. 다시 쇄골까지 내린 다음에 쭉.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자주 하는 실수가 있는데, 이 자주 하는 실수는 팔꿈치가 이렇게 되시는 거. 이 내렸을 때 이 손목과 팔꿈치가 이렇게 수직이 되셔야 되는데 뒤로 가세요. 뒤로 가서 앞으로 올리세요. 이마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어깨가 손상될 수 있으니까 최대한 팔꿈치는 수직을 만들어서 이 봉을 최대한 수직으로 정확하게 안정감 있게 받쳐 주셔야 돼요. 그러고 나서 수직으로 쭉 계속 운동을 하시면서 팔꿈치가 뒤로 나가지 않는지 잘 확인해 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올렸을 때 아까 얘기한 것처럼 정수리 위가 아닌 이마 쪽으로 가 계시는 거. 어, 이 동작 같은 경우는 어깨에 대한 유연성이 부족해서 생기는 거니까 이 오른쪽 위에 있는 링크를 따라서 들어가서 스트레칭 하시거나, 제가 간단하게 소흉근 스트레칭이랑 대흉근 스트레칭을 두 가지를 알려드릴 테니까는 그걸 한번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세 번째로 하는 실수는 가동 범위가 상당히 짧아요. 올리고 나서 이렇게 이렇게 최대한 어깨 근육을 강하게 발달하기 위한 가동 범위는 최대 이완이세요. 최대 이완, 최대 수축, 이렇게. 우선 운동에 대한 기본적인 자세는 여기까지고요. 어, 제가 스무 번을 한번 해볼 테니까 이 자세를 보시고 여러분들한테 머릿속으로, 머릿속으로 기억하신 다음에 혼자서 하시면 되세요. 네, 오늘의 운동 영상 어떠셨나요? 이 물론 이 빵빵한 어깨 근육을 발달하기 위해서는 이 레터럴 레이즈 종류의 운동이 정말 중요하긴 하지만, 단순하게 운동 시에 다루는 중량만 봐도 어깨는 물론 상체의 이 전반적인 근육을 자극하기 위해는 이 밀리터리 프레스만큼 좋은 어깨 운동이 없으세요. 이 때문에 멋진 어깨 라인, 그 다음에 떡 벌어진 상체 라인을 만들기 위해서는 레터럴 레이즈 운동도 정말 필요하지만 어깨 깡패가 되기 위해서는 이 밀리터리 프레스를 정말 많이 해주셔야 돼요. 오늘의 운동 영상 여기까지고요. 이 헬린이 분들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